상쾌한 하루의 시작을 여는 아침에는 많은 분들이 정말 분주해지는 것 같습니다. 일 분 일 초가 바쁜 아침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우리의 하루 컨디션과 앞으로의 건강까지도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스트레칭과 같은 운동도 좋겠지만 꾸준히 실천하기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은 아침에 간단하게 따라 할 수 있는 좋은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복에 마시는 물 한 잔입니다. 아침에 먹는 물 한 잔이 우리 몸에 좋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공복에 먹는 물 한 잔이 좋은 이유는 수면 중에 쌓이게 되는 유해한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사람은 잠을 잘 때 노화를 촉진시키는 성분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이때 공복에 마시는 물 한 잔이 독소를 걸러내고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수면 시간 동안 움직임이 느려졌던 위장의 활동을 촉진시켜서 소화를 도와주며 위산을 줄여 속 쓰림과 같은 소화불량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침에 마시는 물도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어서 주의해야 되는데요. 자면서 생기게 되는 입안의 박테리아를 제거하기 위해 깨끗이 양치를 하고 차갑지 않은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나눠서 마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마신다면 면역력 향상은 물론이고 피부톤 개선과 방광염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꾸준히 섭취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귀 마사지입니다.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불리는 귀는 마사지해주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특히 아침에 하는 귀 마사지는 다른 신체 부위와의 연결된 말초신경이 많아서 혈액순환과 피로회복 그리고 잠을 깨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인체의 모든 혈자리가 있는 귀는 십 분의 귀 마사지로 한 시간의 전신 마사지를 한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인체의 각 기관과 밀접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아침에 하는 간단한 귀 마사지라도 하루를 준비할 수 있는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귀 마사지 방법으로는 귀볼 늘리기, 귀 마찰하기, 귀 꾸기기, 귀 꾹꾹 누르기, 귀 잡아당기기, 귀 걸어 당기기가 있는데요. 아침에 일어나 삼 분만 투자하신다면 상쾌하고 건강한 하루를 보내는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햇볕 쬐기입니다. 햇볕을 쬐는 것은 우울증뿐만 아니라 우리의 뼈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 햇볕을 쬐는 것은 우리 몸의 면역체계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아침에 햇볕을 쬐은 후 열다섯 시간만 지나면 수면각성 리듬에 관여하는 멜라토닌의 분비가 활성화돼서 밤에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좋은 습관이 반복된다면 질 높은 수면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환한 빛은 잠을 깨는 아드레날린 분비를 촉진시켜 잠이 쉽게 깨고 정신을 맑아지게 하는데 정말 좋은 효과를 보인다고 하는데요. 간단한 스트레칭과 함께 햇볕을 쬐다면 더 건강하고 상쾌한 아침을 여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늘은 아침에 간단하게 따라 할 수 있는 좋은 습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방법이라 앞으로 꾸준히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소개해드린 간단한 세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해 항상 건강한 삶 보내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